중앙일보의 논조는 확실했습니다. 쐐기를 박았습니다. 중앙일보 서민의 홍준표 여기에 확실한 쐐기를 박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작심삼일 비디오일기입니다. JP레코드 홍준표 페이스북 읽어주기입니다. 저런 사람이 대학 교수랍시고 여태 행세했다니 참으로 낯뜨거운 대한민국입니다. 확실하게 밟아버렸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전향한 것은 반갑지만 사람의 됨됨이가 늦지 않게 나타난 것은 우리들도 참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서민의 사람 됨됨이가 늦지 않게 표출되었다는 것은 참 다행스러운 일이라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그냥 기생충이나 연구하십시오. 온갖 언론에 교수라는 직함, 기생충 연구가가 정치에 관여한다는, 정치쇼하고 있다는 이름을 날리고 있는 서민 교수를 완전히 그냥 밟아버렸습니다. 짓밟아버렸습니다. 이재명이 전두환 비석 밟듯이 확실하게 밟아버렸습니다. 정치판 더 이상 넘보지도 말아라. 이렇게 역시 우리 준표 형님 밟을 때는 확실히 밟아버린, 제대로 밟았습니다. 속이 시원합니다. 페이스북 읽어주기 홍준표 JP레코드입니다. 저런 사람이 대학 교수랍시고 여태 행세했다니 참으로 낯뜨거운 대한민국입니다. 좌파에서 우파로 전향한 것은 반갑지만 사람의 됨됨이가 늦지 않게 나타난 것은 우리들도 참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그냥 기생충 연구를 하십시오. 정치판은 더 이상 넘보지 마시고요. 정말 속 시원한 홍준표의 기생충 밟기였습니다. 여기에 중앙일보도 확실하게 답했습니다. 중앙일보의 논조도 완전히 확실합니다. 홍, 참 낯뜨겁다. 그러면서 중앙일보는 이번 유튜브 썸네일 논란에 홍 의원도 직접 입을 열었다. 그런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서 교수를 겨냥해 방금 제가 읽어드린 그 페이스북입니다. 저런 사람이 대학 교수랍시고 여태 행사했다니 참 낯뜨거운 대한민국이라면서 여기 대한민국이란 수식어구까지 넣었네요. 중앙일보가 오늘 확실하게 홍준표 편으로, 준표 형님 편으로 돌아섰습니다. 좌파에서 우파로 전향한 것은 반갑지만 사람의 됨됨이가 늦지 않게 나타난 것은 우리들로서 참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인용했습니다. 그리고 서민 교수에 대한 꼬리표도 다시 한번 지적했습니다. 지난 민주당 지지를 공개적으로 밝혔던 서 교수 좌파에서 문재인 정부 들어서는 조국 법무장관 사건을 거치면서 조국 흑서를 공동집필, 이것을 계기로 오른쪽 진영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야권 지지자로 돌아선 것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지난 정부 민주당 지지를 공개적으로 밝혔던 서 교수가 문재인 정부 들어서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건을 거치면서 조국 흑서를 공동집필하고 야권 지지자로 돌아선 것을 언급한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 홍준표 형님 기생충 연구나 하시라. 정치판은 더 이상 넘보지도 말라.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 홍준표를 한국의 대처로, 부국의 리콴유로 JP레코드가 홍준표와 함께합니다. 중앙일보는 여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아예 이렇게 홍준표 페이스북 전문을 확실하게 인용했습니다. 저런 사람이 대학 교수랍시고 여태 행세했다니 참으로 낯뜨거운 대한민국입니다. 좌파에서 우파로 전향한 것은 반갑지만 사람의 됨됨이가 늦지 않게 나타난 것은 우리들도 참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그냥 기생충 연구나 하십시오. 정치판은 더 이상 넘보지도 말고요. 감사합니다. 홍준표 페이스북 읽어주기 작심삼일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자유시장경제 1등 후보 홍준표를 춤추게 합니다. 그래서 자유시장경제 1등 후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가 아니고 자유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